한화 이글스의 별명 부자 김태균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네, 오늘 일단 위닝 시리즈 축하합니다. 네, 오늘 김태균 선수의 홈런이 사실 경기 후반에 활력이 됐거든요. 소감 들어보고 싶습니다.
네, 뭐 지금 팀 분위기도 좀 음, 많이 이기면서 굉장히 좋고 또 저도 팀에 좀 이기는데 좀 보탬이 되고 싶었는데 예, 뭐 좋은 홈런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예전보다 공격적으로 좀 타석에 임하는데요. 그 이유가 있을까요?
아, 공격적으로 뭐 제가 타격 스타일을 좀 바꿨다기보다는 그래도 아무래도 어, 최근에 이제 투수들도 좀 음, 컨트롤도 좀 많이 좋아졌고 좀 빨리빨리 승부를 하는 어, 그런 스타일로 투수들이 많이 상대를 하기 때문에 저도 거기에 맞춰서 조금 어, 좋은 공이 왔을 때는 좀 과감하게 공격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요즘 호잉 선수 뒤를 이어서 이제 오 번 타자로 오르고 있습니다. 사 번 타석일 때보다 책임감이 좀 덜한지 네, 궁금합니다.
일단 아무래도 뭐 책임감이 덜 하다기보다는 앞에, 앞에 이제 송광민 선수라든지 호잉 선수가 잘해주고 있는데 어, 그 선수들이 뭐, 어, 안 좋은 상황이나 뭐 조금 어, 좋은 찬스에서 연결을 하지 못했을 때 제가 아무래도 좀 해결을 해줘야지 뭐 그 선수들한테 좀 부담이 어, 덜할 것 같아서 예, 좀 뭐 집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책임감 같은 거는 뭐 모든 선수들이 어, 다 게임에서 어, 다 각자의 책임감을 갖고 하기 때문에 예, 크게 어, 다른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리고 한화의 상승세만큼이나 이 팬들의 굉장히 뜨거운 또 응원이 있거든요. 팬들에게 한마디 부탁합니다.
네, 항상 뭐 지금까지 열심히 어, 게임마다 예, 저희 성적이 안 좋아도 저 응원을 열심히 해주셨는데 저희 선수들도 지금 열심히 하고 있고 또 분위기도 좋으니까 예, 계속해서 응원을 열심히 해주시면 예, 올해는 어, 좀 가을에 좀 야구할 수 있도록 예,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내일도 좋은 경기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 김세, 김태균 선수 만나봤습니다.